안녕하세요. 천우희입니다. 네, 이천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아, 올해 청마의 해라고 하죠. 어, 말처럼 기운차고 힘찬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, 어, 제 영화가 우아한 거짓말과 황공주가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. 그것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, 백서빈입니다. 아, 벌써 이천십삼 년이 가고 이천십사 년이 왔는데 정말 작년 한 해가 어떻게 갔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이제 하루하루 여러분들 기획하신 거, 계획하신 거 다 소망하시는 거 이루면서 행복한 날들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홍은희입니다. 올해보다 더 나은 이천십사 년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말씀하시고요. 늘 힘든 일이 있는 게 당연할 거예요. 희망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천십사 년 잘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문근영입니다. 이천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올 한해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저도 작년보다 좀 더 성숙하고 알찬 근영이가 돼서 알찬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행복하세요.